풍수로 바라본 집 내부의 공간 활용도. 서양집은 서쪽으로 바라보는 집, 동쪽에서 서쪽으로 바라보는 집. 동쪽 하면 이제 그 토끼 묘자를 써가지고, 토끼 묘자, 그 토끼 묘자 써가지고 묘자, 서쪽에 이제 닭 있으니까 닭, 묘자 유향, 묘자 유향 또는 진사 태향. 그래서 이 패철로 보면은 이게 원래 동쪽으로 약간 이렇게 정확히 놓지 않고 이게 약간 삐끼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묘자가 걸리죠. 묘자 딱 걸렸는데 이렇게 놓거든요. 그래서 동북의 동쪽이 딱 되는 거예요. 이게 보면은 배출 보면 정확히 이렇게 걸리잖아요. 예. 그래서 이 반대쪽에 유자가 걸리잖아요. 유자가. 묘자 유향. 그래서 묘자가 여기에 딱 걸리잖아요. 그래서 토끼가 닭을 바라본다. 예, 요런 식으로 놓거든요. 방향이. 그래서 이 삼합이 여기 이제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이 방향이 이렇게 삼합 딱. 예, 그래서 이게 동사택에 이제 해당되는 거죠. 동사택은 이제 감리건손, 감리검손, 진손, 감리진손, 감리진손. 진짜 동쪽이거든요. 그래서 이 집 내부 구조에 그 이제 이 보면은 이 동남쪽이가 이제 좋은 자리가 걸려요. 동남에 이 생기, 대길, 뭐 연년, 뭐 요게 대길과 생기자리 요 근방에는 항상 대문이 있다고 보면 돼요. 대문. 그래서 대문이 구조가 남쪽에 남쪽. 남쪽에 있어요. 대문이. 예, 대문이. 그래서 대문이 이제 이렇게 해서 있는데, 대문은 이제 어떻게 보니, 여기는 이제 현관이, 이 대길자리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안방 구조로 들어가고, 대길이 여기 안방에 있고, 또 여기가 대길이 이쪽에 있고요. 여기 또 하나 있고, 여기 북동쪽에 있네. 북동쪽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평길 있고, 대길이 여기도 대길이 있네. 대길 옆에. 그래서 이 집 구조도 보면은 대길이 이쪽으로 양쪽으로 두 개가 있는데 여기도 하나 있고 구조가. 그래서 원래 대문이 여기 있으면은 대문이 이제 이 남쪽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구조는 원래 이 북쪽으로 가야 되는데 한 바퀴 또 돌아요. 이 돌잖아 집을. 그래서 사실 이 집 뒤로 도는, 집 앞으로 돌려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죠. 이렇게 집 앞을 돌아가는 건데 서양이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가 이제 현관이 되는데, 사실 현관을 여기 대길자리에 여기다 이제 대문을 놓고 옆으로 이 좌측으로 좀 비켜가지고 여기다 대문 현관을 놓고 여기다가 이제 그 응접실을 쓰고, 구조가 여기 화장실을 쓰고, 여기는 이제 주방을 쓰고. 그래서 현관이 이렇게 들어가면 90도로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자녀방도 여기, 딴방도 여기 들어가고. 그래서 대문 앞에 이제 안방 구조가 있는 집이에요. 그러니까 대문 앞에. 그 다음에 이 서양이니까 이제 이 닭띠생들이 좋아하죠. 닭띠생들이. 닭띠생들이 이거 좋아하는 것이고, 화장실도 요렇게 해서 이제 이 현관에서 마주치잖아요. 여기다 문을 설치하면 그럼 요렇게 해서 90도로 들어가게끔 화장실. 주방도 뭐 요렇게 들어가도 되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주방 내도 되는데, 뭐 여기 이렇게 내도 되고, 뭐 요렇게 내서 요렇게 해서. 근데 화장실하고 마주치잖아요. 마주치는 경우가 안 좋지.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지고 내고 쪽문을 하나 내가지고 일리 돌아서, 쪽문을 대길짜리 같은 보기 뭐 이런 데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내가지고 한 바퀴 요리 가가지고 장독대가 여기서 그냥 장독대 대길짜리 나야 되거든요. 그 북쪽에 놓고, 그래서 주방도 밝게 쓰는 거죠. 여기 뭐 여기다 창 만들어서 밝게 쓰고, 안방 자녀방도 여기 창 내서 밝게 쓰고, 안방도 그렇고 밝게 쓰고. 그래서 뭐 제사자리는 안방에 뭐 이 대길짜리 놓는다 그러면 안방 구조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대길짜리 놓든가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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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설치하면 되고, 좋은 자리는 하여튼 뭐 제사, 대문, 장독대, 안방, 현관. 이제 닭띠생들이 좋다는 거. 이건 장남이, 예, 서양이 장남이 좋은 어울리는 집이에요. 장남한테. 그래서 서양 집들이 장남이 최고 좋다는 집, 어울리는 집이라는 거.
대개 이제 충남, 우리나라 지도를 보면은 태백산맥 줄기로 해가지고 이 원주권도 서양 구조예요. 남서양 구조라고 우리나라는 사실. 태백산맥으로 기준해 보면 우리나라는 남서양 기준이야. 산으로 기준한다면 거의 남서양 기준이라고. 그래서 서양, 그러니까 산의 기운을 많이 받죠. 그러니까 서양이 산맥 자체가 다 동쪽에 있으니까 동쪽에서 서쪽으로, 남서쪽으로 뻗어나가니까 거의 서양 집이 구조가, 하여튼 서양 집이 하여튼 좀 약간 좀 해가 늦게 뜨죠. 그러니까 늦게 뜨니까 좀 활발하죠. 활발성이 떨어지죠. 활발한 그게 좀 떨어지는데, 그리고 좀 여름에는 좀 덥죠. 구조가 더워. 겨울에는 좀 춥고, 해가 늦게 뜨니까 당연히 춥죠. 춥고. 그럼 뭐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고 있는데, 닭띠생들한테 어울린다는 거. 그래서 대길자리는 항상 뭐 이 출입문이라든가 안방 구조 이쪽으로다가 이렇게 놓는다는 거. 이상 마치겠습니다. 서양집에 대해서. 장독대는 동북에 북쪽에 있다는 거. 동북에.